이제 여기에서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변심으로 인해 가지고 빌려주는 게 좀 그럴 것 같대요. 아, 뭔 말부터 먼저 해야 되냐. 아, 그 방송 10일 정도 쉬었잖아요, 제가. 그 원래 안 쉬어도 되는 거였거든요. 그 원래 산 빌려준다고 했던 분이 그냥 변심으로 인해 가지고 빌려주는 게 좀 그럴 것 같대요. 내가 그분은 원망 안 해요. 왜냐면은 계약서 같은 거를 안 썼기 때문에 내가 원래 그 빌려준다고 했던 분은 원망 안 해. 계약서 안 썼으니까. 그래가지고 그거 안 돼가지고 방송 쉬면서 열심히 해보려고 그 다른 데 여기저기 다 했어요. 다른 데 여기저기 다 해가지고. 근데 산도 조그만하게 파나? 이제 산을 매입하거나 대여를 해서 콘텐츠를 하나 하고 싶은데, 제가 요즘에 생방송 끝나고 뭐 선산 뭐 다 만나고 하는데 잘 만들지는 못하지만 여기서 그냥 재미나게 방송할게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간신히 어제 계약서 쓰고 돈 입금하고 어제 딱 빌렸어요. 간신히. 계약서 있거든요, 여기. 오늘 복귀한다 그랬는데 계약서 쓰자마자 한 2시간 만에 전화 와가지고 이 핑계 저 핑계 다 대고 계약 파기하자 그러고. 어떻게 사람이 이러죠? 응? 아니, 나는 그 봉고 하나 사고 그거 미니구석에 중고로 하나 사가지고 그 계획 다 짜놨고 또 했는데, 아, 나 진짜 그냥 방송 열심히 하려고 했는데 그냥 늦게 내가 방송 늦게 복귀하고 그냥 아무 성과 없이 와가지고 내가 미안하다고 그냥 돈은 다시 받아서 돈은 상관없는데, 와, 방송 10일 쉬면서까지 진짜 이거 해보려고 진짜 이 계약서 왜 쓴지 모르겠어 이거. 아, 지장까지 다 찍었다니까. 아니 나 진짜 땅 좀 빌려줄 사람 있어요? 땅 좀. 엄마 진짜야? 아, 그쪽에 또 누가 있으시대? 대가리 먼저 밀고 땅 좀 알아보러 가자고요. 아, 이제 대가리가 많이 길어가지고 밀리지도 않아.
왜 나를 꼬라보냐? 내가 너한테 사기쳤냐라고 하는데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네가 내 가슴을 알아? 야!
태식이 돌아왔구나. 우린 네가 불행할수록 행복한데 복귀 방송부터 초심이라 너무 좋아. 사랑해.
닥치세요. 이렇게.
얼마 안 물어.
아, 얼마 안 멀어요, 할머니? 네. 역시 할머니가 인근에 땅 있다고 하셔가지고 거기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할머니, 근데 거기 혹시 계획관리예요?
개울까?
아니. 계획관리.
같이 해.
밭이야?
그래. 밭이요. 이건데.
네.
이건데.
좋은데요?
그거 봐, 내 산이 있다 그래서.
형님 일단 도착했거든요. 잠깐만 여기 가볼게요. 되게 좋은데 근데? 뒤에 딱 산 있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제가 여기 앞에 있는 밭 주소가 궁금해서 그런데 여기 땅 주소만 알려주실 수 있나요, 선생님? 죄송하지만. 감사합니다. 맞는 것 같은데? 맞네, 산 껴있네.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뭐 껴있네.
산 많이.
맞아, 껴있어.
아니,
네, 할머니, 이게 지금 땅 모양이거든요.
응. 뭐 일어나 저러나.
맞아.
옛날에 그냥 뭐 많거나 적거나 되는 대로 해먹었어.
예.
누가 이걸 재가지고 해먹어?
아, 그래서
옛날에.
그럼 누가 그걸 재느냐고.
옛날에는 뭐 그랬죠.
저것도 우리 거야, 저것도.
아, 진짜요, 할머니?
근데 이게 산타나 저기까지 꽤 많지 않아?
저기 여기 우물 있어, 여기.
어디?
봐봐.
아, 우물도 있어요?
어.
가보셔봐.
우리 이래서 여기서 우물 떠다 먹었어. 종일 엄마가 맨날 이래면은.
왜 이렇게 좋아, 여기? 아, 웅덩이가 있긴 있네, 할머니. 방송 키니까 왜 구이지지? 아, 좋으면서도 기분 이상하네. 잠깐만, 잠깐만 음소할게요.
저번에
할머니가 그냥 팔리기 전까지 그냥 내내내 하래. 내내 쓰라 하셨어. 아.
두 달은 우리 어디로 다녔어?
마침 이 고구마 밭을 내놨어.
네. 아,
올해 내놨어.
잘하셨어.
응.
아유, 잘 됐다.
어머나.
감사합니다, 할머니.
그래, 우리도 고맙지.
할머니 지금 긴장하셨죠? 차 안 파죠?
잘해, 잘 조심해서.
저기
해.
여기 남양이라 집 얹어도 좋고 못 얹으면 좋은 거야.
오.
여기가 남양 쪽이라.
네. 되게 좋네.
연대가 운이 있어.
응.
내가 70 넘어서부터 운이 있다고 그랬거든.
응. 응.
저 개울 건너 거기 있지?
응.
그거 사가지고 일값에 사가지고 그놈 갖다 비싸게 팔아먹고 70이 넘으니까.
복이 많았어.
응, 참.
할머니, 저는 오늘부터 운이 있대요.
응, 그래.
<laughs> 할머니, 갑자기 마음 변하시면 안 돼요, 할머니.
그래야지. 나는 변하지 않아.
니나 변하지 말아라.
응. 아, 저는 안 변하죠, 할머니.
<laughs>
어차피 우럭에 가져도 줄 거고.
응.
돈만 입금하고 갈게요. 돈만 입금하고. 할머니 혹시 펜이랑 종이 있어요, 할머니? 그래도 쓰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달력 조금 찢어갖고 와요.
우리는 걸.
여기 달력 조금 찢어갖고 와.
아니, 안 펜이 안 나와.
계약 종료 시.
근데 딱 썼어.
여긴 보는 사람이 많네.
계약서 딱 썼고 이제 사인만 하면 돼.
밭을랑 보는 사람이 많은 게 아니라
한번 여기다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요 위에다가.
여기요. 여기 위에다가.
요에다 나는 학교도 못
네.
아예 괜찮아요.
댕겼어. 학교도
저는 다녀도 공부를 못했어요, 할머니.
그지도 이제 손이 떨어 이렇게.
아, 잘 쓰시는데, 할머니.
아유.
저는 다녀도 몰라요. 괜히 다녔어요. 네, 감사합니다.
야, 네가 시계보다 더 낫다. <laughs> 할머니가.
나 지금 뭐가 나이 이제.
돈은 지금 붙여드릴게요.
지금
그런 거 안 보여줘도 돼요.
아, 그래도 마음 편하시라고.
그게 맞아?
예.
일리 들어갔어.
할머니 여기 빨간 글씨 이거 보이시죠? 할머니 이름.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머니.
응. 그래.
근데 했어.
맞아?
나이스.
아.
네, 할머니 감사합니다.
많이 보면은 많이.
아, 와, 존나요. 460평입니다. 아, 이제 기분 좋다. 여기도 좀 껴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여기 쫙 있고, 쫙 끝에까지. 그 다음에 여기도 산 조금 껴있고, 산 많이 껴있진 않고, 계획관리로 돼 있어가지고, 건물 지어도 상관없고요. 그전에는 여기다가 그 인삼밭을 쓰셨대요. 인삼밭. 그러면 여기 땅 파면 산 나오나? 와, 여기 뒤에, 와, 형 여기 정글인데? 근데 내가 빌린 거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이 뒤까지는 아니고 딱 이 나무까지인 것 같은데? 사진으로 보니까 이 나무까지. 좋다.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 오늘 고생했어. 기읒 좋은 땅 생길 줄 알았어. 한 바퀴 뛰어 대장.
아, 진짜? 누나! <laugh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누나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드디어 460평을 구하니 맘이 편하네요. 더럽 슬래시 더럽 앞으로 컨텐츠 잘해봅시다. 검은색 하트 검은색 하트 사랑해요. 윽박이 형 더럽 슬래시 최고다소담님이 별풍선 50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레벨업씨 감사합니다. 아이고, 소담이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누가 보면 존나 대단한 거 하는 줄 알아. 노가다만 할 거예요, 노가다. 좀 짧고 굵게 잘 만드는 그런 거 한번 해보려고요. 일단은 다행이다. 일단은 그 뭐야, 성남 목재소 가서 나무 좀 존나게 사오고. 아, 좋아.